최고차항 계수가 이분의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실수 t에 대하여 방정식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의 닫힌 구간 t에서 t 플러스 이에서 갖는 실근의 개수를 라고 한다. 자, 알파보다 큰 쪽에서 접근할 때 지티와 알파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할 때 지티의 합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음, 어, 이게 이보다 작거나 같다. 실근의 개수가 두 개를 어, 넘지 않는다. 이걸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프라임 그려보면 여기 실근인데요. 알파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해 갈 때, 어, 이게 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어, 이게 폭이 너무 좁아서 폭의 길이가 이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이만큼의 길이가 폭이 이라고 생각하면은, 폭이 이라고 생각하면은, 그러면은, 어, 알파보다, 알파보다, 알파보다 큰 쪽, 여기가 구간의 길이를 이로 잡았을 때 두 개가 들어오죠. 두 개가 들어오고, 알파보다 좀 작은 쪽에서도 두 개 들어오니까 네 개. 폭이 좁아, 좁으면은, 폭이 이보다 좁으면은 이게 사가 되니까는 안 돼요. 그러면 이제 폭을 너무 넓혀보면, 도함수의 폭을 너무 넓혀서 구간의 길이가 그 요게 이가 된다. 이만큼 구간의 간격이 이가 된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어 알파보다 큰 쪽에서 일 하나, 하나만 들어오고 구간의 길이를 이로 잡았을 때 하나밖에 못 들어와요. 이렇게 되면은 어 문제는 뭐냐면은 이쪽에서 이가 나오는 거는 불가능하다. 어 지티 값이, 함수 값이 이가 나온다라는 거는, 그러면은 이거는 간, 어, 도함수의 간격이 이보다 어, 이렇게 작아도 안 되고, 이보다 작아도 안 되고, 이보다 너무 커도 안 되고, 이가 되는 게 존재해야 된다. 구간의 길이가 이가 돼야 된다. 이 길이가 이가 된다. 도함수의 간격이 이가 돼야 된다.
G, 에프 일과 에프 사, G, 에프 사 요게 모두 이가 돼야 되니까 이게 같은 이, 지, 이 지점을 여기를 알파라고 했을 때 이것이 알파가 돼야 된다. 이것이 알파가 돼야 된다. 그럼 여기는 알파 플러스 이가 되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삼 차 함수에서 어, 함수값이 같아지는 위치를 함수값이 같아지는 위치를 여기를 일로 잡으면은 여기에서 사가 돼야 된다. 자, 여기가 알파, 알파 플러스 이죠? 알파와 알파 플러스 이인데 어, 함수값이 같아지는 위치가 그러면은 삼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그려서 요 값이 일로 잡으면, 즉 알파를 일로 잡으면은 알파 플러스 일은 삼이 되고, 그리고 다시 함수값 같아지는 게 사가 되고, 이러면 조건을 만족시키죠. 알파를 일로 잡아주면은 여기는 삼이 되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그려지니까 일일 때 함수값과 사일 때 함수값이 같은 에프엑스를 만들어내죠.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최고차항이 이분의 삼으로 잡으면 되고, x 빼기 일, x 빼기 삼 이렇게 잡으면 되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구 엑스 플러스 c. 자, 근데 <clears throat> 일에서 함수값이 일일, 일일 때와 사일 때 함수값이 얼마가 돼야 됩니까? 이것이 함수값이 알파, 즉 일이 돼야 되죠. 그러면 에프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플러스 c는 일, c 값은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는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에프 오 값, 에프 오 값은 이분의 백이십오 빼기 칠십오 플러스 이분의 사십오 마이너스 일, 이분의 백칠십 빼기 칠십육, 팔십오 빼기 칠십육 해서 구 이렇게 됩니다.